지팡이 없이는 꼿꼿이 걷기조차 힘들었던 모근 엄마가 아, 놀랍게도 꼿꼿하게 일어섰습니다. 와, 정말 다른 사람 같네요.
허리 진짜 많이 펴셨어요.
네.
처음에는 진짜 엄청
너무 좋아졌어요. 네. 그랬는데 엘리베이터 타면은 다른 사람들이 환자 아닌 것 같다고 그렇게 <laughs> 말해요.
네.
그래 저 환자라요 그랬더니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 말씀하셨어요.
운동 열심히 해서 여기 허리 근육도 튼튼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무거운 거 들고 뭐 땅에 막 이런 거 하고 이런 건 안 하셔야지, 그래야 이 허리 또 안 아파지고 엉덩이도 좋아지고 그렇게 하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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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꾸 운동 열심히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래요. 네.
네.
시술 후 근력을 키우기 위해 재활치료도 열심히 받았습니다. <laughs> 모근 엄마, 이제 일 좀 줄이세요.